GUPTA TV 퇴근하겠습니다. 프라자혼덴이다. 와, 이 혼덴 오늘 이거 안 나온다. 무조건 천장 가뿐다. 천장. 수시 따면 천장이다. 와, 구슬도 안 나오고. 오늘 저 스마슬로 저 북두 무상 있잖아. 스마슬로. 한 다이가 지금 3일 동안 5만 매가 나오고 있다. 3일 동안 5만 매. 5만 매, 5만 알이 아니고 5만 매.
はい、お預かりします。支払いは交換でいいですか？
얼마 돈을 얼마 안 꼬랐는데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완전 지금 뭐 잔돈으로 조집니다. 3일 동안 5만 매가 나오나. 와, 완전 무섭네. 첫날 2일날 12,000매가 나오고 어제 컴플리트 걸렸어. 2일날 12,000매 나오고 어제 컴플리트 걸리고, 어제 그 컴플리트 2일날 12,000매 뽑은 사람도 할 줄 몰라가 졸라 천천히 치더라고. 빨리 치으면 저거 컴플리트 걸렸을 기야. 오늘 이 사람도 마찬가지거든. 오늘 이 사람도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아다리 내가 달리기 시작해가지고 임마가 뭐하는가 존나 싫으더라고. 지금 이제 겨우 12,000매 뽑고 있는데 오후 2시인가 3시에 아다리 된 사람 있지. 한 명이 없다이. 그 사람이 지금 13,000매 뽑아본다. 지금 더 빨리 뽑았다. 와, 오라가 안 된다. 오라가 안 돼. 지독하게 안 되네. 아, 돌겠다 돌겠어. 아, 이렇게 쪽팔려서 이렇게 바꾸는 것도 보여주고 싶지 않네. 쪽팔리스 바꾸는 것도 보여주고 싶지가 않아. 와, 저 기계가 저기 그 무조건 천장 갔다, 그 무조건 천장 간다 보면 되거든. 기계가. 가자. 200, 300 아다리가 없다. 무조건 800, 900. <laughs> 빨리 오는 게 600이고, 빨리 오는 게 600 아다리고, 7, 800 가야지. 그냥 시야나체. 시야나면 그냥 7, 800 가야지 아다리 되는 거야. 저 골 때린다 기계 저.